안녕하세요. 꿈틀TV의 퍼스트맨입니다. 아침에 눈이 많이 내려가지고 저도 추워서 꽁꽁 싸매고, 오늘 piano <laughs> 공부를 게을리했고, 다른 걸 찾다 보니까 다른 분들은 영상 앞에 인트로를 멋지게 만들어내는데, 그런 걸 저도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또 찾다 보니까 어느 분이 포스팅 해놓은 게 있었어요. 그 영상 만들어내는 거. 영상은 아닌데 이제 텍스트를 가지고 그 인트로를 만들어내는 거. 그래서 오늘은 그 사이트를 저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이게 다른 분들은 보면 설명도 참 잘하고 재밌게 잘하는데, 내가 알고 있는 걸 잘 전달하는 건 좀 틀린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오늘 처음 요 사이트에 가서 이제 한번 만들어 봤는데, 그게 어떻게 만들어졌냐면요. 자, 저는 이렇게 드림박스라고 해서 Page of History 이렇게 해서 제가 자막 폰트를 놓았어요. 멋지지 않습니까? <laughs> 나만 멋진가? 자, 그럼 요거를 어떻게 만드냐면 플릭스프레스라는 요 사이트를 접속을 하시면, 저는 이제 이미 지금 여기 로그인이 돼 있어요. 구글 계정이 있으면 그냥 구글 계정을 통해서 회원 가입이 없이 그냥 바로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로 들어오시면 Started for Free 여기를 눌러보면, 템플릿으로 가야 되는구나. 자, 템플릿을 이렇게 오면 이렇게 여러 가지의 템플릿들이 있어요. 이 중에서 내가 마음에 드는 거, 저는 이제 아까 이걸로 했거든요. 이거 뭐 미리 보기를 하면 돼요. 이거는 어떤 건가? 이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 스타일이니까 요거를 Customize Now 하면 여기서 이제 blue로 바꿀 건지 red, purple, yellow 요 바꿀 수가 있나 봐요. 저는 아까 green으로 했었는데 blue, purple 뭐 해볼까? Purple. Voice도 할 수 있구나. 아, 이런 기능이 있네. 이건 또 몰랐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다 저는 아까 드림박스라고 해놨고 Page of History라고 해놨어요. 꿈틀TV니까 voice, 여자, 오케이. What to say? 아, 이렇게 치면 뭐 다 읽어주나? 이렇게 했으니까, 아, 720p네. 이거는 HD는 아니네요. Submit order. Yes, place order. View. 아, 이거는 무료가 아닌가 보네. 아닌가? 무료인가? 아, 나오긴 나오네. Page of History라고. 그러면 요거를 수정을 할 수가 있나? 이걸 수정을 하는 방법은 모르겠네요. 자, 아무튼 <laughs> 자, 요걸 했으니까 요거 이제 다운로드를 하면 돼요. HD로 다운로드 하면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아, 조금 약하다. 그게 처음에 거, 아, 이거가 수정을 할 수가 있을 것도 같은데 수정을 할 수가 없나? 프리뷰. 아, 근데 이거는 아까 그 보이스는 없었던 것 같은데 한번 다시 만들어 볼까요? 그래서 요거는 블루로 해보고 주입. 아, 여기는 역시 여기는 보이스가 없었어요. 1080p add audio는 뭘까? 눌러보죠. 뭐. 아, 이거는 이 음악을 넣을 수 있는 건가 보네요. 음악. 오케이. 이건 뭐 음악을 넣는 것 같아. 네. 아까 여기 있는 효과음도 좋은 것 같아서 자, 요거 그린하고 요거 블루로만 지금 바꿨어요. 색을 바꿔봤는데 어떻게 될지는 지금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뭐 바뀐 게 없는 것 같은데? 아, 바뀌었구나. 블루.
오케이. 자, 이렇게 했으면 요거를 다운로드 HD로 받으면 멋진 타이틀을 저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멋진 타이틀을 지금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요걸로 앞에 넣고 편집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플릭스프레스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하면 이렇게 텍스트로 멋진 타이틀을 지금 무료로 <laughs> 만들 수 있고요. 또 이제 제가 얘기하는 이런 나레이션에 대한 자막은 브이루라는 그 편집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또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을 버벅대거나 <laughs> 좀 이상하게 하면 브이루가 잘 못 알아듣더라고요. 그런 거 이제 오타 수정해서 하면 되니까. 왜 아직 안 됐지? 됐나? 이건가? 오케이. 자, 이게 영어로 되는지, 아니, 한글로 되는지 확인을 안 했네. 한글. 이게 한글을 될지 모르겠네요. 근데 이게 이건 뭐지? 이거 수정을 할 수가 있을지 않을까. 한꺼번에 할 걸. 바보 같아. 진짜. 한꺼번에 시험을 해보는 건데. 블루, 드림박스, 여기다가 한글 인식이 될까요? 그거를 안 해봤네요. 한글 인식이 되는지.
한글 인식이 되면 좋은데 저도 지금 되는지 안 되는지 이제 막 해본 거니까 한글 인식이 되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저 위에 이름 나오는 거에 보면 꿈틀TV라고 제가 로그인 여기 이렇게 돼 있죠. 꿈틀TV라고. 그러면 한글 인식이 될 수도 있는데 보겠습니다. 안 되네요. TV만 나왔어요. TV만. 꿈틀이 인식이 안 되네요. 오케이. 이게 아직까지는 한글 인식이 안 되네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지금 텍스트를 가지고, 물론 만들어져 있는 템플릿이지만 영어로 된, 아직은 이제 영어만 가능한 것 같아요. 영어만 가능한 것 같은데 그래도 저도 멋진 영상 타이틀이 생겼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은 이걸 앞에다 놓고 편집을 하고, 이용하실 분들은 여기 플릭스프레스 가시면
이렇게 멋진 타이틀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걸 오늘 꿈틀TV 퍼스트맨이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퍼스트맨이었습니다.